후원형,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 시장은 신규 진입 장벽이 높은 사실상 독점 시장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널리즘 콘텐츠 펀딩 플랫폼 프로젝트 퀘스천의 대표입니다. 제가 항상 인터뷰를 진행을 하다가 인터뷰 대상이 되니까 뭔가 어색하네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온라인상으로 물건을 사거나 결제가 필요할 때 결제창이 하나가 뜨게 되는데요. 이런 결제 시스템을 전자지불 결제 대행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카드 결제를 굉장히 온라인에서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지요. 이런 시스템을 운영하는 회사를 우리는 이제 payment gateway, PG사라고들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PG사들이 펀딩 플랫폼들의 가입 자체를 거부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어서 저희는 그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들 전자지불 결제 대행업 자체가 등록 기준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거의 메이저 업체 몇 곳이 전자지불 결제 대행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니시스, LG유플러스, 나이스페이먼츠, NHN KCP 등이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저희 프로젝트 퀘스천은 이들 대형 PG사 업체들로부터 가입을 거절당했습니다.
가입 문의 때 가입 불가 업종에 대한 설명문을 봤는데요. 다단계나 상품권, 중고상품 등이 이제 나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크라우드 펀딩 업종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막상 가입 상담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때 PG사들로부터 카드사 승인이 어렵다고 가맹점 가입을 사실상 거절당했는데요. PG사를 찾지 못해서 서비스를 론칭해야 되는 날짜는 계속 다가오는데 차선책으로 결정한 것이 결제 링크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와 계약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플랫폼에 연동할 수 있는 개발 API를 제공한다는 명목으로 계약을 했지만 계약을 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펀딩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개발 API를 제공하지 못한다. 그래서 계약을 중지하자. 이런 계약금 일부도 떼이고 이미 결제된 카드 승인분도 전부 취소가 되면서 피해가 적지 않았었는데요. 알고 보니 차선으로 선택했던 그 결제 링크 솔루션 업체가 카드 결제와 정산을 하면 안 되는 미등록 업체였더라고요. 지금도 버젓이 사이트 있고 영업 중입니다. 공정거래법 제23조 제1항 제1호에서는 부당하게 특정 사업자의 거래 개시를 거절하거나 거래 상대방에게 현저하게 불리한 거래 조건을 제시하며 사실상 거래를 거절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형 PG사들의 크라우드 펀딩 입점 가입 거절과 관련해서 PG사의 행위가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에 따라 불공정거래 행위에 해당되는지 저희는 유권 해석과 함께 PG사의 행위를 신고한다는 내용으로 공정위에 민원을 넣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공정위에서는 PG사별로 거래 가능한 사업자의 기준과 조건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지 않은 불특정 다수의 사업자와의 거래를 거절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공정거래법을 적용하여 조치하기 곤란하다는 내용으로 저희에게 유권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PG별로 거래 가능한 사업자의 기준과 조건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지 않은 불특정 다수의 사업자와의 거래를 거절하는 것이라 공정거래법에 적용하기 어렵다는 것인데, 가입되어 있는 기존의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사는 어떻게 허가를 내준 것일까요? 막상 과거에 허가를 내줬더니 문제가 발생해서 PG사 정책에 영향을 줬다면 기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회사들은 그대로 계약을 유지하고 신규만 막는다는 것. 잘못을 했는데 오히려 안전한 시장에서 계속 영업을 한다? 기존 회사들에게 카드 수수료까지 할인을 해주고 있는 상황. 납득이 가십니까? 저희가 이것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그 문제에 이해 당사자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PG사의 가입이 어려워져서 저희와 같은 신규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들이 시장에 진입할 수 없게 된다면 새로운 리워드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 생기기 어렵다. 이것은 곧 기존의 서비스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혹은 고객의 불편을 고려하는 새로운 서비스가 시장에 나타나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저희 프로젝트 퀘스천이 지금의 크라우드 펀딩 시장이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